로마서 1장은 복음의 진수를 보여주는 장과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로마서의 주제와도 같은 말씀이 있었죠. 바로 이 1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렇게 의롭게 하시고 또 살리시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의 의와는 대조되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관한 말씀이었죠. 그런데 이 모두가 결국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에게 둘 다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앞에서 어떠한 사람도 억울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것도 핑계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주심과 동시에 일반 계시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께로 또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고 하나님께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허망한 것들 또 우상으로 바꾸어 버리고 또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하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을 피조물이 더 경배하고 섬기는 악행을 범하였던 것이죠. 오늘 읽었던 26절의 말씀의 시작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런 까닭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까닭에, 즉 이런 죄악들 때문에 피조물의 삶은 점점 더 악하여지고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죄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의 능력. 첫째로 여러분, 죄의 능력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한다는 것이죠. 28절 말씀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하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타락한 마음 자리에 내버려 두셔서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도록 놓아두셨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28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과 또 지도를 따르기를 싫어한다는 것이죠. 점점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인생에는 끊임없이 여러분 죄악의 열매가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안 될 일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었나요? 29절의 말씀처럼 온갖 불의와 악행과 또 탐욕과 악의로 가득 차고 시기와 분쟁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토록 하나님의 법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까? 무엇이 이토록 비참하고 소망이 없는 삶을 만들었나요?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죄 때문이죠. 이처럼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여러분 멀어지게 하고 죄의 비참함 가운데로 우리들을 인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토록 아름다웠던 에덴 동산에서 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 힘겹고 저주받은 비참한 삶을 살게 되었나요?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과의 화목하였던 관계를 이제는 원수와 같은 관계로 만들었습니까? 바로 죄 때문이었습니다. 이 죄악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단절이 되었습니다. 끊어졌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어떠한 노력으로도 하나님께 닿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죄의 능력입니다. 힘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의 능력에서 우리가 어떻게 벗어나게 되었습니까? 죄악으로 끊어졌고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회복이 되었습니까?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금 화목한 관계로 또 자녀의 관계로 회복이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죄의 유혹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여전히 죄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가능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무관심하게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이것이 죄의 유혹임을 깨닫고 더욱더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죄의 능력은 바로 영적인 회복력을 상실케 한다는 것입니다. 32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공정한 법도를 알면서도 자기들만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두둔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죄의 무서운 능력이 또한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인 회복력을 상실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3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말씀에 나온 것처럼 수많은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추악한 죄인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의 열매와 결과를 그들도 다 스스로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심판은 죽음이며 사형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과 죽음을 알고 있지만 회개하고 돌아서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지금처럼 계속해서 하나님과 떠난 삶, 죄로 물들어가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죄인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죄로 물들어버린 인생은 스스로 그 죄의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것이 죄의 무서운 능력인 것이죠. 그렇기에 바로 이 죄의 능력을 끊어주실 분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시는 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분 안에서 우리는 죄의 능력을 벗어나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죄의 권세를 이겨내고 회복된 인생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끊어낼 수 없습니다. 그 죄의 큰 권세를 무너뜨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죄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죄의 능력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의 능력은 영적인 회복 능력을 상실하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무서운 죄의 능력 앞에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죄의 능력을 다 부수고 승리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고 또 원수가 되었고 스스로는 도저히 구원을 받을 수 없는 불쌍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과 화목한 자요, 하나님의 자녀인 영적인 신분이 회복이 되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죄의 능력을 깨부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오늘도 기억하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